지적 기준점은요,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지적 기준점은 간단해요. 볼게요. 지적 기준점. 지적 기준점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적 삼각점 있고요. 그다음에 지적 삼각 보조점 있고요. 그다음에 지적 도근점이 있어요. 지금 설명 잘 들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지적 기준점이에요. 그럼 얘네들 설치하려면 측량해야 되죠. 무슨 측량? 기초 측량. 그럼 측량을 하고 나면 나오는 결과물이 측량 성과예요. 성과. 그러니까 기준점 자체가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준점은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요. 기준점에 관한 성과의 관리와 열람을 어떻게 하느냐, 그게 시험 범위거든요. 그러면 지적 기준점 측량을 하고 나오는 결과물이 지적 기준점 성과예요. 성과. 그러면 지적 삼각점 성과, 지적 삼각 보조점 성과, 지적 도근점 성과. 이렇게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뭐라고 한다? 지적 기준점 성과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 지적 기준점 성과의 관리를 누가 하느냐? 그 관리는 지적 삼각점 성과는요, 시도지사가 관리해요. 근데 지적 삼각 보조점과 도근점 성과는 누가 관리하느냐면 지적 소관청에서 관리하거든요. 그러면 성과를 여러분이 발급이나 열람을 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럼 발급이나 뭐다? 열람. 열람은 누구한테 하느냐? 자, 보세요. 지적 삼각 보조점 성과와 지적 도근점 성과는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지적 소관청. 그게 누구에게? 지적 소관청에게 신청을 하면 돼요. 누구한테 신청하면 된다? 지적 소관청에 신청하면 되는데, 여기 지적 삼각점 성과는 누가 가지고 있죠? 시도지사. 그러면 시도지사에게 신청하면 되는데, 여기에 또는 지적 소관청이 추가되거든요. 얘 때문에. 그래서 시험 문제의 정답은 대부분 어디에서 결정되느냐? 지적 삼각점 성과는 관리는 누가 하는데? 시도지사가 하는데, 발급 열람은 시도지사 또는 지적소관청. 여기에 정답의 결정 요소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 누가 한다? 지적소관청, 지적소관청. 이것만 가져가시면 돼요. 지금 최근 7년 동안 무려 3번이나 나왔거든요. 암기 분량이 진짜 없잖아요. 근데 무려 3번이나 나왔어요.
그게 뭘까? 보너스지. 그냥 쉽게 한 문제 맞추고 가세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끝. 근데 통보에 관한 부분은 아직까지 시험 문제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것만 가져가시는 겁니다. 네, 됐고요. 그 다음, 그 위에 표만 암기하면 됩니다. 그럼 지적위원회인데요. 지적위원회. 자, 이쪽으로 봅니다. 지적측량 적부심사에 대한 재심사를 위해서, 그럼 지적위원회 이거 하기 전에 뭐부터 볼 거냐면요. 지적측량 적부심사부터 보겠습니다. 지적측량 적부심사는 지적위원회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부터 보는데 이것도 제가 판서로서 정리해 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지적측량 적부심사. 지적측량 적부심사는 이심제로 운영이 됩니다. 이심제. 그럼 지적측량 적부심사라는 게 뭔지는 아셔야 되잖아요. 자, 금방 우리 지적측량 절차에서 여러분이 지적측량 의뢰를 했잖아요. 그러면 수행자가 의뢰를 받아서 측량 성과 만들고 막 해서 맨 끝에 여러분이 측량의 결과물을 받아볼 거잖아요. 그죠? 근데 결과물을 똑하니 봤는데 내가 생각한 것과 측량의 결과물이 다소 상이할 수도 있을까요? 의구심이 생길 수도 있을까요? 그래서 그 지적 측량 성과에 대해서 옳을 적 그를 부, 측량 성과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한번 심사해달라라고 하는 절차가 뭐다? 지적 측량 적부 심사 절차입니다. 즉 측량 성과에 대해서 다툼이 있을 때 이게 옳은지 그른지를 확인해달라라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적부 심사 청구는요. 토지 소유자, 그 다음 이 토지에 관한 이해관계인, 그리고 지적 측량 수행자가 시도지사를 거쳐, 지적소관청을 거쳐가 아니라 누굴 거쳐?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청구를 합니다. 누구에게 청구한다? 지방지적위원회에게. 누구를 거쳐서 간다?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측량 성과가 옳은지 그른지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라고 지방지적위원회에 청구를 한다고요. 그러면 지방지적위원회에서는 심의 의결을 하겠죠. 그죠? 그러면 의결 결과가 나오면 지체 없이 누구에게 보내준다? 시도지사에게 보내줍니다. 그럼 시도지사는 그 의결 결과를 청구인 및 옆으로 적을게요. 청구인 및 이해관계인에게 통지를 해줍니다. 자, 이게 적부심사 절차인데요. 여기에서 뭘 암기해야 되냐면 숫자를 좀 암기해야 돼요. 숫자가 메인이거든요. 암기할 때 삼식이가 63빌딩에 가서 신나게 놀면 지치죠. 그래서 지칠구다 이렇게 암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삼식이가 63빌딩에 가서 지칠구다 이렇게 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도지사는 30일 이내 지방지적위원회 회부를 해야 돼요. 그럼 지방지적위원회는 60일 이내 심의 의결을 해야 됩니다. 단 1차에 한해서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심의 의결 기간을 며칠 이내? 30일 이내. 그럼 심의 의결 결과가 나오면 지체 없이 시도지사에게 송부하고요. 시도지사는 7일 이내 청구인 및 이해관계인에게 통지를 해줍니다. 그럼 여기에 숫자만 살펴보면 며칠, 30일, 60일, 30일, 지체 없이 7일 이내. 그래서 30일, 60일, 30일, 지체 없이 7일 이내. 그래서 잡히셨죠? 마지막 90일이 하나 남죠? 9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죠? 이심제. 재심사도 가능하다고요. 그럼 재심사는 어떻게 절차가 이루어지느냐? 그러면 적부심사 결과에 대해서 승복을 하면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 적부심사 결과를 받아보니, 그래, 보니까 뭐, 그러네? 나 승복하겠어. 끝. 근데 봤는데도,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면 한 번 더 심사를 요구할 수도 있다고요. 그게 뭐다? 재심사 절차입니다. 그럼 재심사 절차는요, 통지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90일 이내 재심사 청구할 수 있다. 재심사. 그럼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면 G7 9다 할 때 마지막 9가 뭐다? 90일 이내 재심사를 청구할 수 있는 기간. 자, 그러면 제가 좀 먼저 흐름을 잡고 숫자는 뒤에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절차와 숫자를 같이 암기하지 말라고요.
절차 같이 하면 헷갈려요. 그래서 아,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청구를 하는구나. 그러면 지방지회에서 심의 의결 결과를 누구한테 알려주는구나? 시도지사에게. 그럼 시도지사가 받아서 누구한테 알려준다? 청구인 및 이해관계인에게. 이렇게 흐름 잡아놓고, 아, 시도지사는 30일, 심의 의결은 60일, 한 번 연장할 수 있는데 30일 이내. 의결 결과를 시도지사에게 알려줄 때는 지체 없이. 시도지사가 받으면 며칠 이내? 7일 이내. 받아서 불만이 있으면 며칠 이내? 90일 이내 재심사. 이렇게 나누어서 암기하는 게 편해요. 같이 암기하면 숫자가 어디에 들어가는지 헷갈려요. 그래서 먼저 흰색 부분 암기하고 제가 형광색 부분을 나중에 집어넣어서 암기하는 게 편합니다. 그러면 재심사를 해야 되잖아요. 재심사. 그럼 재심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재심사는요, 재심사는 적부심사 절차 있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시도지사를 뭐로 바꾼다? 국토교통부 장관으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 지방지적위원회를요, 뭐로 바꾸면 된다? 중앙지적위원회로 바꾸면 돼요. 됐죠? 그 다음 역시 누구를? 시도지사를 누구로 바꿔라? 국토교통부 장관, 국장, 이렇게. 그 다음 나머지 절차는요? 똑같아요. 위에 구조하고 똑같다고요. 그러면 재심사는 누구를 거쳐? 국토교통부 장관을 뭐하여? 거쳐 중앙지적위원회. 중앙지는 며칠 이내 심의의결? 60일. 1차의 연장 며칠? 30일. 의결 결과를 누구에게? 국장에게 어떻게? 지체 없이. 국장은 며칠 이내? 7일 이내 청구 및 영해. 절차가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재심사는 따로 암기할 필요가 없이 한 급 더 상급 기관으로 바꿔주면 돼요. 시도지사보다 상급 기관은 누구다? 국토교통부 장관. 그죠? 지방지적위원회에서 상급기관은 중앙지적위원회. 자, 여기서 이제 금방 우리 지적위원회 건너뛰었잖아요. 지적위원회 건너뛰었잖아요. 그럼 지적위원회와 관련해서 여기서 몇 가지 체크할 것만 가져갈게요. 나머지는 안 가져가고 이 정도만 가져가면 됩니다. 들어보세요. 지적위원회는요, 지금 지방지적위원회를 보십니다. 흐름을 보면 누구를 거쳐가죠? 시도지사를 거쳐가죠. 그 말은 뭐냐면 지방지적위원회는 시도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방지적위원회는 어디에 있다? 시도에 있어요. 근데 중앙지적위원회는 누구를 거쳐가죠?
국토교통부 장관을 거쳐서 가잖아요. 그러면 중앙지적위원회는 어디에 있다? 국토교통부에 있다고요. 그러면 지방지적위원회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면 시도에. 중앙지적위원회는 어디에 있습니까? 국토교통부에. 이 정도까지만 가져가세요. 그 위에 위원회 관리와 운영, 기타 등등, 중앙지적위원회 심의의결사항, 지방지적위원회 심의의결사항, 기타 등등 있는데 그 부분은 아직까지 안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다만 이것 정도만 가볍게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좀 더 여기서 나는 더 추가 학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저를 좀 볼게요. 자, 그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토지 소유자 이해관계인 또는 누가 수행자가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때 누구를 거쳐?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뭐 한다? 제출한다. 즉 청구를 누구한테 합니까? 지방지적위원회에서 하잖아요. 그럼 청구서도 누구한테 제출해라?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제출한다는 겁니다. 그 위에 보시게 되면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지적측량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청구서도 누구한테? 시도지사를 거쳐 지방지적위원회에 청구서를 제출한다고요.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자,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청구를 받은 시도지사는 며칠 이내? 30일 이내 다음 사항을 조사하여 누구에게? 지방지적위원회에 뭐 해야 한다? 회부한다. 며칠 이내? 30일. 다 가져갈 필요 없어요. 제가 체크하는 것만. 그러면 적부심사를 청구를 회부받은 지방지적위원회는 심사 청구를 회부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심의 의결? 60일 이내. 단 부득이한 경우는 심의기간을 해당 지적위원회 의결을 거쳐 30일 이내에 한 번만 뭐 할 수 있다? 연장. 그럼 심의 의결 결과가 나와요. 자, 지방지적위원회는 의결하였으면 위원장과 참석위원 전원 날인한 서명, 날인한 지적측량 적부심사 의결서를 어떻게 지체 없이 누구에게 송부해라? 시도지사. 그럼 시도지사가 받겠죠? 그럼 시도지사는 의결서를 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7일 이내. 7일 이내 시도지사는 7일 이내 적부심사 청구인 및 이해관계인에게 의결서를 뭐해라? 통지. 자, 그럼 통지를 받았죠. 여기서 승복하면 끝. 불복하면 뭐한다? 재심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재심사 청구. 의결서를 받은 자가 지방지적위원회 의결에 뭐할 경우, 불복할 경우에는 그 의결서를 뭐한 날, 받은 날로부터, 통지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90일 이내 국토교통부 장관을 거쳐 중앙지적위원회 재심사를 청구할 수 있다. 여기까지만 정리하라고요. 나머지 지문 정리하지 마시고.
그러면 그 정리 숫자의 핵심은 뭐다? 삼식이가 63빌딩에 가서 신나게 놀면 지치잖아. 지칠구다 이렇게 해요. 누가? 삼식이가 어디 가서 63빌딩에 가서 놀면 지친다. 지칠구다 이렇게 해서 30일, 60일, 30일 지체 없이 7일 이내, 90일 이내 해서 그 숫자 톡톡 집어넣어가지고 암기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오셨죠? 오셨다면 이쪽으로 봅니다. 이쪽으로 볼게요. 지적 측량에 대한 적부심사에 관한 재심사는 어디에? 국토교통부에 뭘 둔다? 중앙지적위원회. 그 다음 지적측량 적부심사 청구사항을 심의 의결하기 위해서 줄여서 어디에? 시도에. 시도에 뭘 둔다? 지방지적위원회를 둔다. 그러면 적부심사하기 위해서 어디에? 시도에 지방지적위원회를 두고 재심사는 어디에? 국토교통부에 뭘 둔다? 중앙지적위원회를 둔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럼 여기서 요거는 지금 하는데 중앙지적위원회 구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방지적위원회 그대로 준용합니다. 중앙지적위원회 구성은 아래 지방지적위원회 구성은 위 구성을 뭐한다? 그대로 준용합니다. 준용한다는 말을 준해서 쓰겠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중앙을 뭐로 바꾸면 된다? 지방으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근데 시험 문제는 지방지적위원회 나온 적 없습니다. 다 중앙지적위원회 구성 나오지. 중앙지적위원회 위원장 1명과 부위원장 1명을 뭐하여 포함해서 5명 이상 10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하고, 위원장은 지적업무 담당 국장이, 부위원장은 담당 과장이, 그 다음 위원장 및 부위원장을 모한 제외한 위원회 임기는 몇 년? 2년. 2년. 중앙지적위원회 간사는 국토교통부 지적업무 담당 공무원 중에서 누가 임명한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임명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위에 지문만 일단 가져가시면 되는데, 좀 추가적으로 나는 정리를 더 미리 선행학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원회 구성까지 가져가시면 됩니다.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모아요. 포함해서 5명 이상 10명 이하의 위원. 위원장은 국장, 부위원장은 과장. 위원회 임기는 몇 년인데 2년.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모한 제외한, 여기서는 뭐한? 포함한, 여기는 뭐다? 제외한. 간사는 누가 임명한다? 국장이. 자, 그 다음 중앙지적위원회 회의에서 다 가져가시면 다 좋은데, 다 가지면 좋은데, 여기서 하나 가져가야 될 거는 과반수.
과반수, 과반수. 나머지 지문들은 그냥 읽어보시면 됩니다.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지문이 회의 며칠 전까지? 5일 전까지. 즉 위원장이 중앙지적위원회 회의를 소집할 때는 회의 일시, 장소, 심의 안건을 회의 며칠 전까지? 5일 전까지. 시험 문제 7일 전까지 해가지고 두 번 나왔습니다. 5일 전까지. 자, 그러면 요것만 가지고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위원장의 구성은 위원장, 부위원장을 뭐해서 포함해서 5명 이상 10명 이하 위원. 임기는 몇 년? 2년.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뭐다? 제외한. 위원장은 국장, 부위원장은 과장. 회의 소집은 며칠 전? 5일 전. 의견을 물을 때는 과반수 출석, 과반수 찬성, 과반수, 과반수. 이 정도 지문만 가져가시라고요. 대부분 이 안에서 정답은 다 결정되었습니다. 여타 뭐 현지 조사할 수 있다, 출장해라, 와해라, 현지 참석해라, 뭐 이런 말 많은데 다 정답의 결정 요소는 아니고요. 제가 체크한 부분들이 대부분 정답의 결정 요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하면 전부 다 한 건데요. 다 한 건데 중앙지적위원회 심의 의결 사항이 5가지거든요. 지방지적위원회 심의 의결 사항은 하나밖에 없어요. 지적, 측량, 적부심사만 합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 가져가야 될 거는 지방지적위원회 심의 의결 사항은 지적 측량 적부심사만, 이게 키워드. 지방지적위원회는 뭐만 한다? 지적 측량 적부심사만 하는 기관입니다. 근데 중앙지적위원회 심의의결 사항은 보세요. 지적 측량 적부심사에 대한 무슨 심사? 재심사는 어디에서? 중앙지적위원회. 지적 측량 적부심사는요, 지방지적위원회. 그럼 중앙지적위원회는 5개, 지방지적위원회는 몇 개? 1개. 이거밖에 없다고요. 그럼 시험 문제는 지방이 나올까? 중앙이 나올까? 당연히 중앙이 나오겠지. 중앙이. 그러니까 중앙지적위원회 심의 의결사항을 여러분이 최종적으로는 암기하셔야 돼요. 연구개발 징계 양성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연구, 개발, 징계, 양성 이렇게. 그래서 암기할 때는 어떻게 암기하느냐? 연구, 개발, 연구해야 개발하잖아요. 그다음에 징계도 하고 뭐 한다? 양성도 하고 이렇게. 그래서 연구개발, 징계, 양성, 재심사. 재심사는 적부심사하고 비교해서 암기가 되니까. 그래서 5개. 여기까지 하면 지적위원회와 관련되는 지문은 다 한 거예요.
그럼 시험 이렇게 나오겠죠. 다음 아래 보기 사항 중 중앙지적위원회 심의 의결사항이 아닌 것은 1번 연구, 2번 징계, 3번 양성, 4번 개발, 5번 지적측량 적부심사 하면 지적측량 적부심사 체크 이렇게. 근데 지적측량 적부심사 이렇게 하면 너무 쉬우니까 거기에다가 지적재조사 사업에 관한 내용 하면 뭐다? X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앙지적위원회 심의 의결 사항 정도는 암기해 두시면 좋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지적법과 관련해서요, 여러분하고 저하고 정리해야 될 내용의 뼈대는 다 잡았습니다. 이 뼈대에서 20%만 더 붙이면요, 지적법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일반 과정에서 제가 평소보다 작년보다 조금 더 처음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고, 또 그리고 기존에 공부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그걸 좀 융화해서 너무 많이 하기도 그렇고 작게 하기도 그렇고 해서 진도를 조금 많이 나간, 조금 적당하게 과거보다는 좀 많이 나간 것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어차피 다 가져가야 될 것들이니까 미리 준비해 두시면 1, 2월 달에 여기서 20%만 살을 더 붙이면요, 끝나요. 그래서 이게 기본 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복습하실 때요, 저는 가능한 여러분 책으로 읽어보는 것도 좋지만 뭐로 하는 게 좋다? 동영상을요, 빠르게 1.5배속이나 1.8배속 정도 해도 제 발음이 좀 많이 정확해요. 그래서 1.5배속, 8배속까지는 좀 부담스러울지 몰라도 5배속까지는 좀 잘 들릴 거거든요. 그래서 강의로서 계속 같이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되겠죠? 그럼 오늘 했던 내용은 또 다음 주에 와가지고 한번 싹 복습하고 또 우리 등기법 들어갈 거예요. 그 등기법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세요. 편안한 마음 오시고, 그 민법 수업이 어디까지 진행됐나요, 혹시? 아, 민법을 다 안 듣나요? 어디까지 한지도 몰라요? 일단 물권법 들어갔나요? 들어갔어요? 네, 물권법 파트 강의할 때 조금 신경 써서 들으세요. 등기법은 물권하고 거의 100% 연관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권법 강의 들을 때 소유권이라는 권리가 뭔지, 전세권이라는 권리가 뭔지, 저당권이라는 권리가 뭔지, 그 각각의 권리의 특징들, 그런 권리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지 그 내용이 등기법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물권법 파트 민법 하시는 때 조금 신경 써서 복습하시고 정리하시라고요. 그럼 등기도 조금 수월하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인사할게요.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